능 총명 예지 아, 이 조기 이 임야여 지성이어야 음, 지성. 성 중에서도 최고의 성이 지성이에요. 이 세주에 보면은 성자가 일곱 개 나온대, 군자가 스물일곱 개 나온대. 이걸 모두 고관하고 있는 성이래, 여기는. 요 지성은. <laughs> 그러니까 세주에 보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의미가 있죠. 그래서 천하지성이라면 이제 모둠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학문에서 얘기했던 내용들을 모아서. 그러니 능히 이게 지성이 되면 완전한 거니까, 하늘 대신 나온 거니까, 이거 뭐야, 신이라고 얘기해도 되지 뭐. 하늘 대신 나온 거를. 사이비 종교들이 다 하늘 대신이야. <laughs> 하늘 대신 아닌 게 어딨어. 그래갖고서 이제 요새 무슨 저기야, 뭐 유명한 요새 문제가 된 거 제이에스엠인가 뭐야 나온 게 있어. 뭐 아유 굉장히 위험해요. 사이비 종교 잘못 들어가면은 큰일 나. 아, 어쨌든 어, 선하지성이어야 능히 총명예지가, 총명예지를 얘기했네. 총과 명, 요거는 성인을 얘기하려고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예와 지, 어, 요거는 태어날 때 그 아주 뛰어난 자질을 갖고 얘기하려고 예지를 얘기한 거예요. 총명예지가 좋게 임할 수가 있고, 요 임할 수 있다는 거는 윗사람 아랫사람에게 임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저 이 보이는 세계에 나타날 수가 있는 거고, 모든 게 구현되는 거예요. 만 가지로 구현이 돼. 모든 거에 임한다는 것은 모든 필요가 있을 때, 먹을 때는 먹을 걸로, 어, 입을 때는 입는 걸로, 자는 건 자는 걸로 다 임하는 거예요. 유, 임, 임, 임하시다. 요 임자가 참 좋아요. 어, 각각 왕림하는 거야. 원하면 나와. 예. 요게 대전제야. 요게. 요걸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인 성자로 그냥 모둠에서 얘기해. 지성의 성이니까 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인을 얘기하고, 세 번째는 예를 얘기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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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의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네 번, 세 번, 네 번째는 세, 세 번째는 예를 얘기하고, 그리고 네 번, 다섯 번째지. 다섯 번째 지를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인의 예지와 앞에 성 다섯 개 얘기한 걸 오덕이라고 그래요. 지금 누구? 지금 오덕 얘기한 거야. 그 이게 이해하면은 뭐 그렇게 그렇게 어려울 게 없어요. 지금 천하지성 능 청명예지 조기 유임이라, 요거는 성인을 얘기한 거고, 성, 지성의 성, 총괄하는 성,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부분적으로 얘기하면 관유원우가 조기 유형이야.
일리
어, 관, 너그럽고 여유가 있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어, 이게 조기 유형이라는 건 저 좋게 다 뭐야 어, 포용할 수가 있고 누구든지 감화를 주고 누구든지 배척 안 해. 이와 같은 걸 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인의 완성체로 보면 되겠죠. 인의 완성. 그 다음에 발강 강의 조기유 집이야. 발강이야. 아, 이건 안 된다.
의
그리고 나오면 발휘가 되고, 어, 그리고 강, 어, 강력하고 일관돼.
의
그리고 강, 굳세야 돼. 의지가. 그리고 아주 어, 이 강단이 있어야 돼. 의. 아, 그래서 발강, 강의. 이게 또 살아있어야 돼. 그러니까 주역의 건괘가 발강, 강이죠. 곤괘는 유순한 덕으로 알고 있지만 유순한 덕이 지속성을 갖고 있을 때는 발강강이가 내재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곤 속에 건이 있어야지 건 따로 곤 따로니까 성격이 다른 걸로 보면은 그건 주역을 모르는 사람이야. 건은 무조건 아 아까 발강 강 의만 있는 줄 알지만 멈출 때는 멈추는 거야. 그게 그냥 건이라고 그래갖고 무조건 나서기만 하고 그냥 무조건 그냥 아 겨울 추운 거 뭐 더운 거 이것만 일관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는 유순한 덕을 내재하면서 이미 강한 거가 건괘고, 유순한 걸 내세우지만 내재적으로 강이 들어있는 걸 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잘못해버리면 아, 둘로 이분법으로 나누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요, 발강강이가 이 성인에게 들어있어. 그게 뭐를 할 수 있어요? 조기 유집이다. 집은 뭐예요? 잡음이 잡을 수가 있어. 아까는 용이 있는 거지만 요건 집이 있어. 그 글자 하나하나를 아, 뽑아갖고 봐도 좋아요. 이건 잡을 집는 건 잡아서 집행하는 걸 얘기해. 틀림없이 그 사람한테 맡기면 완전하게 처리겠죠. 집. 제장중정이라고 그랬네. 제장중정이라는 거. 제. 뭐 제라고 안 읽고 제라고 읽어요. 이럴 때. 제장 그래도 돼. 어. 그리고 뭐야? 엄숙하고, 그리고 단정하고, 엄숙하고, 그뿐만 아니라 항상 중과 정을 갖추고 있어. 주역의 원리가 중정의 원리거든. 중은 시중의 의미고 정은 공간의 의미로 구분되기도 하죠. 이게 좋게 뭐를 할 수가 있어. 예가 있으니까 상대방이 저절로 고개가 숙여져. 그게 경자를 놓은 거예요. 어, 경. 의에는 집을 낳고 예에는 뭐를 낳? 경을 놓은 거예요.
아, 요새 차를 운전 이제 하고 보면은 대체로 젊은 애들이 잘 길을 안 비켜줘. 그죠? 차가 적은 차, 적은 차들이 굉장히 난폭한 게 많아. 꼭 그런 건 아닌데 대체로 안 비켜줘. 줄 있는 걸 비켜줘. 그래도 꼭 비켜주는 차를 보면은 좋은 차가 많아 이제. 옛날에는 좋은 차 가지면은 능력 없이 좋은 차 가지는데 좋은 차는 여유가 있고 배려가 있어. 그게 있어요. 우리 저기 했더니 우리 수영장에 있는데 수영장에 노인네 팔십오 세 된 분인데 나오려고 그랬더니 그냥 공간이 있는데 조금 천천히 오면 참 좋아. 못 나오게 하려고 싹 달려오는데 보니까 여자래. 여자 욕을 하는 거야. 그러면 안 돼요. 여자가 그럴 가능성이 좀 있기는 해. 그렇긴 하지만 모든 여자가 아니라 여자 중에도 괜찮은 여자는 더 훌륭할 수가 있는데 묶어서 아유 여자하고 젊은 놈들은 요새 뭐 볼 게 없다고 그러면서 야단치는 걸 봤는데 안 돼. 그래서 저는 왜 얘기, 이 얘기가 꺼냈냐면 그래서 저는 저 이제 좋은 차로다가 팔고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그 뭐야 아 이제 사람만 있으면 서주려고 노력을 했더니 대부분 인사하고 가. 그래서 막 그러는데 딱 서서 기다려주니까 건너갈 때 그냥 가지 않고 목내리도 하고 가요. 그게 바로 어, 제장중정이야. 뭐야 뭐 차 얘기하니까 그냥 관심 있고 중용 얘기하면 관심 없이 그러면 안 돼요. 중정에 <laughs> 이게 바로 그게 그거야. 제장중정의 자세를 갖고 살아가는 사람 여유가 있으면은 자연히 경이 솟아나와. 그리고 경이 있게 돼. 그게 또 있어서 나오기도 하고지만. 네 번째가 물리밀찰이야. 아, 물리밀찰이라는 것은 이건 아주 그 글의 문제고 문장의 문제가 문이고 그 문장에서도 따져갖고 하는 걸 조리를 따지는 걸 리라고 그래. 물리. 그러니까 문은 문학계만 그 예술로만 승화되는 게 아니에요. 과학적 이치가 또 내재되는 걸 물리라고 그래. 물리. 어, 그래서 아, 물리, 밀찰. 밀이라는 것은 아주 세밀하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한치의 어긋남이 없도록 인식하고 그리고 그렇게 한 다음에 살피고 그리고 내 걸로 체득하고 그렇게 되는 걸 명변이라고도 얘기하죠. 그게 밀찰이야. 그러니까 이 문은 아주 인문을 얘기하는 거고 문장을 얘기하는 거고 이는 조리를 얘기하는 거고 밀이라고 하는 것은 세밀한 걸 얘기한 거고 찰이라고 하는 건 명변을 얘기한 거거든. 그렇게 의미를 부여한다면 그렇게 다 아, 의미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게 돼 있는 사람이어야 뭐가 돼? 별이 가능해. 거기서 구분이 생기고 구분을 기-, 저기, 어, 가치관이 들어서 나쁘다 좋다로 보면 안 돼요. 다양성, 다름으로다가 이해하는 게 별이야. 자, 요게. 어, 그러면은 줄을 보시죠. 총명예지는 생지지질이요. 총명예지가 조기 임한다는 것은 여기서는 생지에 초점을 두고 얘기한 거예요. 후대 노력하는 것보다는 지성이니까 생지가 먼저 돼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임이라고 하는 것은 거상 임하야. 위에서 아래 임하는데 초점을 둔 거야. 아, 물론 그 아닌 다양한 걸 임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거기다 초점 두고 윗사람의 입장, 아는 사람의 입장, 지식이 많은 사람의 입장에서 없는 사람에게 임하는 것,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귀, 아, 네 개는, 사자는 내 인의예지 덕이야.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것만 총괄해서 하나 얘기한 성인승 얘기한 거고, 유철화지성서부터 유임야까지, 뭐 임야까지. 어, 총명예지 조기 임야 그렇지만 잘라서 얘기해도 안 될 건 없지만 어쨌든 그걸 묶어서 그걸 승의 경지고, 관유, 어, 온유는 인이요, 발강 강의는 의요, 제장 중정은 예요, 물리밀찰은 지요. 그래서 인의예지 덕이야. 문은 문장이고 이는 조리고 밀은 상세고 찰은 명변여라고 나와 있는 대로고. 그 다음 이 절로 넘어가면은 이게 밖으로 나타나는 걸 얘기한 거예요. 보박연천 그랬네. 보박연천이 글은 짧지만은 굉장히 깊은 거예요. 보박과 연천이야. 보박은 넓은 걸 얘기하려고 보박을 얘기한 거예요. 넓다. 연천은 뿌리가 있다. 지속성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공간으로 펼치는 게 보박이란다면 시간적 지속성의 일관성을 갖고 얘기할 때가 아, 바로 연천이에요. 깊고 뿌리가 있어. 그게 연천. 그 상징성으로 얘기하니까 우리가 뭔 소리인지 모르고 그냥 얘기하지, 의미성을 갖고 상징을 알면은 아, 뭘로 표현한지 딴 말로 여러분들이 바꿔 표현해도 돼요. 보박은 넓이를 얘기한 거고 연천은 본질을 얘기하고 깊이를 얘기하려고 한 거다. 그러면은 보박 연천 요걸 갖고 있는 게, 그러니까 넓기도 하고 근본도 있는 게 공자거든. 그게 성인의 덕이거든. 그 성인의 덕은 그걸 다 갖고 있고 갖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시출지가, 요거는 뭐예요?
때에 맞춰서 나오는 거야. 때에 맞춰서 구현하는 거야. 이게 시중이지 뭐예요. 시출지라는 거야. 이게 시중으로 구현하는 거야. 야, 이게 우리 중용 배우는 건 시중 배우려고 하는 건데 시중이 이러한 것 속에서 나오니까 아, 대단히 그 밖으로 나오는 게 대단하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보박은 어, 주편에 해갖고 광활한 걸 얘기한 거고, 보박. 어, 주편이란 건 두루 다 있는 걸 어, 주편이라고 그래. 두루두루 다 갖춰져 있을 때. 그리고 넓고 넓은 거를 광활하다고 그래. 주편 광활은 공간적 입장이고, 연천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깊어. 본말의 문제에 본질의 문제고 유본이야. 근본이 있는 거다. 그래서 그, 어, 이, 그래서 요, 어, 뭐야, 음, 보박연천은 바로 이 네 글자가 뭐를 한 거예요? 앞에 있는 오독을 전부 총괄해서 상징으로 얘기한 거다고 신한진 씨가 주에 그 나오죠. 신한진 씨 소주, 그죠? 하나밖에 없죠, 주가. 그 끝에 보면은 그 얘기 나오지. 아, 보박연천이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그 내용이 알고 보면 오독지 최단을 다 갖추고 있는 거야. 아, 그런 깊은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 누구 저기 있을 때 보박연천이라는 걸 써주면은 굉장히 좋은 글이 되겠죠. 자, 그 출이라고 하는 것은 발현야라. 시출지에 출이라는 것은 때로 발현되는 거야. 시중으로 구현되는 거야. 이러니 언 오자지 덕이, 오자의 덕이 어디에? 충적어 중하야. 그 마음속에 갖춰져 있어. 다. 내면에 다 갖춰져 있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를 하는 거야? 그냥 쓰는 거야. 없는 걸 갖춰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건데 때에 맞춰서 쓰는 거야. 시로 발현하고야. 때에 맞춰서 쓰는 거. 요즘엔 조금 퇴직한 뒤에는 조금 여유가 있어서 어, 일 년에 때에 그 생일 뭐 만나는 사람이 열 명도 넘어요. 그럼 저 돈을 주려면 그냥 엄청. 근데 일 년치를 딱 준비해 놓고 나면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어. 때에 맞춰서 만나면은 꺼내서 주면 되고. 근데 옛날에 없을 때는 그걸 다 만들어서 해야 되려니까 웬 놈의 생일이 이렇게 자주 오는지 말이야. 또 많은지. 그게 전혀 달라. 있는 거 쓰는 거와. 그러니까 조금 여유 있는 사람은 가능하니면 그렇게 미리 계산해서 딱딱 삶을 단돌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하면 편하게 즐겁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잠신경 안 쓰고 사는 게 최고예요. 그러니까 뭘 할까 고민하는 거는 잠잘 때 아무 편안한 마음에 아무 생각 없이 하루 보내는 거.
그게 최고 좋습니다. 하루를 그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한번 하루를 그렇게 만들어 보세요. 특별한 날만 만들지 말고. 솔제니친인가? 이 사람 그 문학상 받았어, 소련에. 근데 거기 저, 어, 저기 누가 나와 그 저기 한, 한 사람 제 십 년 동안 죄수로 있었는데 소설이 그 유명한 소설인데 누구의, 아, 지금 다 잊어버렸네.
이반 베니스 치아로.
어, 이반의 그 근데 십 년 동안 산 그 죄수의 생활은 하루만 갖고서 소설 쓴 거예요. 그게 하루 아침부터 저녁까지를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걸 다 집어넣어 갖고 얘기해 놓고 마지막 결론이 십 년이 하루와 같았느니라. <laughs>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 참으로 이 남은 인생 육십 년을 어떻게 잘 가꿀까 생각하지 말고 뭘로 바꿔요? 하루에다 압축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래서 그런 하루가 매일 반복되도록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야. 그냥 생각 없이 예, 맨날 만나도 되겠지만은 생각 없이 만나면 뜻밖의 일이 많지만 그렇게 해서 생활하면 참 좋아요. 그래갖고 하니까 요새 퇴직하니까 가능해요. 그 퇴직 전에는 그게 불가능하지. 이제 딴 게 걸려 있으니까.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저녁에 딱 잘라고 눈 감으면 오 분 이내로 다 자. 한 번도 안 잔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자는 게 좋고 일어나는 게 좋고 때가 때고 산보는 게 좋고 전부 그게 한번 시험을 하는 중에 임상 실험을 어 그랬는데 그게 저 벌써 그렇게 노력한 게 벌써 팔 년이 됐어. 퇴직이 이천십사 년이었으니까 지금 몇 년이에요? 이십삼 년이니까 팔 년이 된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간지 몰라. 하여튼 얘기가 지금 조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얘기가 이제 딴 얘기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보박, 연천 이해가 되겠죠? 어, 중요한 얘기예요. 요걸 갖다가 사람으로 바꿔서 얘기하니까 그 다음에 삼 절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으로 바꿨어. 사람에게 영향 줘서 사람과 관계로 얘기한 거예요. 보박 연천을 자연으로 얘기한 거예요. 보박은 여천, 연천은 여연이라. 보박은 하늘로 비유해도 돼. 넓은 걸 얘기하려니까 하늘로 얘기해도 되고, 연천은 깊은 거를 얘기하고 본질을 얘기하려니까 아, 연, 연, 그, 어, 심연 그런 것처럼 그, 어, 깊은 연자를 쓴 거예요. 연과 같다. 땅과 같다고 한 거라고 연과 같다고 그런 거는 또 의미가 있어요. 현하지만 이렇게 보박 연천에 살고 시출로다가 이렇게 하는 성인을 보면은 전부 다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현에, 현은 시출로 현하는 거에 민막불경이라. 모든 사람들이 경해.
말만 해도 모든 사람이 믿어. 언내 민 막불 신이야. 행에 모든 사람이 기뻐해. 열. 야, 요거는 그 의미가 또 다르고 효과가 다른 거죠. 그렇게 얘기한 건 너 따로 나 따로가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모든 사람을 보듬어주고 그 사람들과 같이 살면은 세 가지가 나타나는 거야. 어떤 게 나타나요? 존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믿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와? 기쁨이 나와. 기쁨이 행복이지 뭐예요. 행복을 같이 공유하는 거야. 그 유학은 힘들고 고리타분한 게 아니에요. 이와 같이 기쁨을 향유하는 거야. 그 이런 내용을 딴 데 어디서 찾아? 중용에서만 찾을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지. 그리고 또 이거를 구현하는 사람이라면 중용을 제대로 알고 사는 사람이지. 그래서 늘 기쁘게 사는 사람, 기쁨을 강조하고 하루를 기쁘게 채우는 사람 최고예요. 이게 중용을 제대로 알고 실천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언, 기충적, 극기성하야. 그 채우고 쌓은 거야. 충적. 그러니까 하루 채웠는데 그게 쌓이면 나중에 굉장히 깊어지고 그게 이제 숙달이 되면 저절로 나와. 한다는 생각도 없이 나와. 그럼 극기성이 돼. 그래갖고서 발현해. 그게 저절로 생활 속에 드러나면 그럼 당기가야라. 당기가야라는 건 뭐예요? 늘 가한 거야. 옳은 거야. 그리고 합당한 거야. 가함에 합당하다는 얘기는 전부 옳은 거고 잘 사는 거야. 이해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드디어 극치가 드디어 나오는데 극치가 하늘과 하나가 된 거야. 그게. 그게 배천이야. 배천을 마지막 얘기해서 끝을 내요. 요거는 시간이 됐기 때문에 또 다음에 요걸 얘기해야 또 실마리로 엮어지니까 다음 시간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사 절은.